안녕하십니까, 청풍소장입니다. 저는 수면건강연구소에서 어, 코골이와 수면무호흡증에 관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코골이와 수면무호흡증에 쓰이는 구강장치에 대한 오해와 이해라는 제목으로 오늘의 영상을 시작해볼까 하겠습니다. 이유는 결국 나는 어떤 게 잘 맞을까 하는 어, 선택을 위한 알짜 정보가 되겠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을 먼저 한번 보실게요. 수면, 아, 구강장치가 도대체 무엇인지 이비에스에서, 이비에스에서 이런 설명을 했더라고요. 자, 이번에 착용하면 턱이 이렇게 앞으로 나오죠. 이렇게 앞으로 나온 턱이 이쪽 공간을 열어줘서 공기가 잘 통하게 한다 하는 내용입니다. 이거를 말로 설명하니까 참 어려운데, 이렇게 이쪽 공간 이렇게 열어주기 위해서 이 턱을 앞으로 당겨주는 거죠. 네, 어, 되게 단순한 원리입니다. 한번 더 볼까요? 어, 그래서 이, 이 구글, 구글에 sleep apnea, 수면 무호흡이죠. Oral appliance, 구강장치에 대해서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무수히 많은 장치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근데 원리는 다 똑같습니다. 자, 아래턱을 당겨서 턱을 앞으로 내서 기도를 열어준다. 자, 모든 구강장치 종류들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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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아, 이거는, 이건, 이건 교정장치네요. 음, 다 그런 거기 때문에, 음, 구강장치는 뭐 다 거기서 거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아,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정말, 어, 정말 다릅니다. 자, 그 얘기에 대해서 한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원리 정말 아까 또 강조하는 거지만 아래턱을 당기는 기술, 그건 뭐 어떻게 보면 별거 아닌데요. 어, 이게 착용감, 효과, 원리는 다 같지만 이 착용감과 효과는 천차만별입니다. 천차만별. 어, 이게 구강장치를 써본 사람들이 처음 느낌이 참 중요한데요. 이 어떤 분은 우와 너무 힘들고 괴롭더라, 아, 막 나는 한번 껴보고 버려버렸다, 뭐 이런 말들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왜 그런 현상들이 생겼는지에 대해서 또 한번, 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강장치에 대한 불쾌한 경험이죠. 아, 나는 저거 싫어.
자, 불만 사례를 하나씩 볼까요? 먼저 가장 문제가 되는 건 이제 아픈 거죠. 치아가 아픈 거죠. 치아. 그 다음에 턱관절이 아프다. 이 통증은 아무리 뭐 좋다고 해도 아프면은 못 씁니다. 그래서 이 통증이 있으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이물감이죠. 입안에다 뭔가를 물고 있다는 그 자체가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게 하는 거. 이물감이 어느 정도는 참을만하지만 심하면은 이건 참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물감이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아프고 이물감이 심하고, 게다가 효과가 적다. 이 부분은 정말 이런 경우라면 이거는 X죠. X. 절대 쓸 수가 없습니다. 자, 근데 왜 이런 문제가 생겼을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합니다. 제대로 만들지 못했다. 제대로. 이 제대로가 중요한데요. 제대로 만들지 못하면 뭐 이런 현상들이 생기게 되겠지요. 그리고 또 하나는 사용자가 뭐 치아가 부실하다거나 턱관절이 안 좋다거나 구강이 너무 적다거나 그리고 또 너무 심한 무호흡 환자인 경우에는 이런 현상들이 생기겠죠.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잘 만들면 잘 쓸 수 있습니다. 이거는 제대로의 문제입니다. 아, 그래서 지금까지 이 구강장치에 대한 불쾌한 경험을 했다는 거는 아, 제대로 만들지 못한 제품을 썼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 맞추는데요? 이 고객, 사용자 개개인의 특성에 맞춰서 이런 문제들을 다 해결해 주기 위해서 맞춤 제작을 하잖아요. 맞춤 제작을 했는데 이런 문제가 생겼다? 그건 제대로 못 만든 거죠. 네. 자, 왜 제대로 못 만들까? 정말 어, 누구나 다 잘 만들고 싶어 하는데 어, 결과물을 보면 제대로 안 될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볼까요? 오차 변수라고 하죠. 오차가 생길 수 있는 변수. 이게 복제하는 과정, 본을 뜨는다는 거죠. 거기서도 어, 오차가 생길 수 있고, 이 재료에 따라서도, 그 다음에 제작 공정이 간단하지 않습니다. 어, 저희 바이오가드 같은 경우는 팔십팔 가지의 공정을 겪, 거쳐서 제품이 나오는데요. 그 과정이 모두 다 오차 변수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 오차 변수를 얼마나 줄이냐가 대단히 큰 기술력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냥 어, 뭐 간단해 보이네 하고 대충 만들었다가는 사용자 입장에서는 큰, 아, 불편감을 겪게 되죠.
제일, 아, 뭐랄까요, 그 특히 하는 그런 실수들 있잖아요. 아, 이 만드는 사람이 장치의 원리와 기능에 대해서 이해가 부족한 경우입니다. 어, 자, 틀니를 예로 한번 들어볼까요? 틀니 겉모습 비슷하게 뭐 이빨 심어가지고 뭐 하는 거는 뭐 웬만한 기공사들은 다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잘 씹어지게 만드는 수 있는 사람은 틀니를 전문적으로 만드는 사람들이겠죠. 그 중에서도 아주 top class에 있는 사람들이 정말 좋은 장치를 만듭니다. 그래서 이 단순하게 겉모습만 흉내내는 게 아니고 제대로 된 원리와 기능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되는데요. 이게 생긴 게 교정장치랑 비슷하다고 생각해서 아주 쉽게 생각하는 치과 의사들이 좀 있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이십 년 가까운 세월을 아, 해오다 보니까 이건 교정장치와는 정말 다릅니다. 저도 어, 천구백구십일 년도부터 교정장치를 제작해 왔었으니까 꽤 오랜 세월이 지났잖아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쉽게 생각했었는데 이게 생각보다 교정장치와는 전혀 차원이 다른 개념으로 접근을 해야 됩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소재. 지금 현재 구강장치로 쓸 수 있는 소재는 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게 다 이 모든 소재들은 이 특성이 있죠. 자, 수축이 되고 강도가 어, 엄청 세지는 않죠. 그래서 부피가 있어야 되고 탄성이 있어, 있기 때문에 어, 그 치아 각각의 이런 모양에 따라서 탄성의 정도를 조정해 줘야 되고, 여러 가지 이런 소재의 특성들을 감안해서 장치를 디자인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게 단순하게 그냥 어, 생긴 건 어, 흉내내서는 어, 쉽지 않은 거죠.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한계들을, 한계와 오차들을 감안한 디자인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단순히 턱을 앞으로 내민다, 그건 뭐 간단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전혀 오산이란 겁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가 시술자. 보통은 이제 의사들이 되겠죠. 이 의사들이 이 구강장치에 대해서 개념, 그냥 턱을 내밀어서 어, 뭐 기도를 열어준다, 그 정도 개념밖에 없다는 거죠. 하지만 이게 장치를 제작하기 위해서는 상당히 많은 정보가 필요합니다. 이 정보를 제대로 전달해 줄 때 제대로 된 장치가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다는 거죠. 확률.
네. 그래서 이 세부적으로 충분하게 이해한 사람들의 사람들 플러스 그 다음에 제작자, 이 시술자와 제작자의 아주 찰떡 콤비네이션, 환상적인 조합이 제대로 된 장치를 만들 수 있는데, 이런 여러 가지 조건들이 다 충분하게 만족해야 되는, 충분한 만족이 되어야만 이게 제대로 된 장치를 만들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